나무와숲학교 학생들 안녕. 난 여러분들의 교장선생님이자 권오희목사야. 반가워. 원래 우리가 여러분들 좀 시간차를 두고 같이 공부도 하고 얼굴도 보고 싶었는데 제주도에 확진자가 또 2명이 더 나왔어. 게다가 제주시 우리 소은이와 동이 등이 살고 있는 연동에 확진자가 나왔어. 그래서 뭐 사회적 불안감도 그렇고 부모님이나 여러분도 걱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 2주 동안 역시 수업을 만나서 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. 원래 여러분들이 학교에 좀 몇 명 와 있으니까 목사님과 선생님들은 너무 행복하고 학교에 학생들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생각이 들었는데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, 그래서 선생님들이 논의한 거는 우리가 좀 여러분들 학교에 집에서도 의미 없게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두고 학교에 오는 시간에 맞춰서 아침에 반별로 큐티도 진행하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영상을 찍어서 수업을 보내기도 하고 또 그 외에도 뭐 필요한 영상들을 보여주고 이런 과제를 좀 제출해야 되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놀 때 두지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또 의미 없게 또 이 시간을 보낼 수 할 수는 없으니까 너희들이 결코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선생님들이 시간을 정해주고 광고 올리면 여러분들 또 집안에 있지만 함께 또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학교에 와 있다는 마음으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이라서 우리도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해볼 테니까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서귀포에 있는 우리 현준이도 마찬가지고 우리 지민이도 마찬가지고 다 함께 또 그렇게 만났으면 좋겠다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보고 싶은 마음에 영상으로 한번 이야기해봤어요. 내일 아침에 학교 수업 시작하는 9시 반 아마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미리 그 줌 같은 그 어플이 있어요. 예, 그런 것을 다운받을 수 있는 친구는 줌 다운받아 놓으면 좋겠다 싶어요. 한번 올려줄 테니까 거기 링크에 들어와도 될 것 같고 그럼 좋겠다 싶습니다. 그리고 아무튼 마무리하면서 힘내시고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지는 말고 그러나 이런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 어서 빨리 보고 싶어요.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축복을 해주고 싶은데 목사님 좋아하는 축복송 위러브의 하나님의 사랑이 들립니까? 예.
위러브라는 팀 아세요? 나옵니다. 1, 2, 3, 4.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여러분 삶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힘내시고 나무와숲 화이팅! 조만간 만납시다. 바이바이.